안녕하세요. 성덕부동산 성덕 신소장입니다. 항상 고객님의 말씀을 잘 경청하여 정성껏 안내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오늘은 김해시 율하동 김해서부 문화센터 인근에 소재한 사십오 평 상가 임대 물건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 우선 세부 조건은 하기와 같습니다. 현재 영업 중인 상가이며 입주 시점은 협의 및 조정이 가능합니다. 상가가 위치한 율하동의 유동인구는 총 삼십만 팔백이십일 명이며 남성의 비율이 오십 점 오 퍼센트, 사십 대가 삼십 점 삼 퍼센트로 가장 높습니다. 요일별은 토요일에 십육 점 일 퍼센트로 가장 많고 목요일에 십삼 점 사 퍼센트로 가장 적게 나타납니다. 주거인구는 총 오만 구천육백팔십팔 명이며 여성의 비율이 오십 점 오 퍼센트, 사십 대가 이십삼 점 육 퍼센트로 가장 높습니다. 직장인구는 총 삼천구백오십이 명이며 여성의 비율이 육십 점 이 퍼센트, 사십 대가 이십구 점 이 퍼센트로 가장 높습니다. 소개드린 상가는 원하시는 업종으로 변경 가능하오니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성덕부동산으로 오시거나 언제든지 편안하게 연락주세요. 다른 좋은 물건들도 지속적으로 확보 중이니 언제든지 환영합니다. 더 좋은 물건을 소개해드리기 위해 항상 열심히 노력하는 신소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문의사항은 언제든지 연락주세요. 성덕부동산과 좋은 인연이 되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